간첩죄로 처벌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못하죠.
그걸 좀 처벌할 수 있게 만들려고 그랬더니 더불어민주당에서 그거를 거부해 버렸습니다.
예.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우리나라가 현재 사실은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공산당의 이러한 악의적인 행태, 이거에 거의 무장해제 상태잖아요.
네. 네네. 음.
그런데 이게 사실은 아시다시피 이게 역사가 길어요. 그 이전에 이제 국정원의 무력화, 그리고 특히 그것이 노골적으로 전개된 게 문재인 정부 시기입니다.
네네.
문재인 정부 시기에 국정원 실질적으로 활동할 수 없게 만들어놨잖아요.
어. 네.
그래서 지금 국정원에서는 실질적으로 국가 안보를 지키기 위한 활동을 거의 할 수가 없는, 법적으로 뭐 이런 상황이 있고, 기무사를 갖다가 불능 상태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법적으로 간첩 행위에 대해서 처벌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무장해제 상태에 있는데, 북한하고 중국이요, 이걸 갖다 너무나도 잘합니다.
네네. 음.
한국의 상황을.
어.
이건 마음껏 할 수 있다.
예.
왜냐하면 법적 처벌이 없다. 예를 들자면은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의 주권을 마음껏 유린하던 비밀경찰서 있잖아요.
음. 네.
왕해군. 버젓이 활동하고 있잖아요.
그 무슨 공자학원 배후에 있었다고 하는.
예. 그게 뭐냐 하면 그 사람을 처벌할 법적 근거가 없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기권한 게 식품안전법인가 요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착한 했는데 그 사람들 그거 신경도 안 씁니다.
음. 네.
왜냐하면 중국 공산당이 체계적으로 지원을 도와주기 때문에요.
음. 그러겠죠. 예.
근데 그 왕해군뿐만 아니고요. 국내에 들어와 있는 여러 중국의 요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그 사회적으로 많이 밝혀졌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버젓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알거든요.
네.
한국에 자기들을 처벌할 조항이 아무것도 없다. 또 하나가 뭐냐 하면 이들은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만약에 실명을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개인 명예훼손으로 국내 최고의 로펌을 갖다가 동원을 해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 스파이짓하고 정치공작전 한 거를 갖다가 밝힌 사람을 갖다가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네. 아하. 예.
계속 괴롭혀요. 국내 로펌을 동원해서.
네. 음.
그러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제 입을 막게 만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니들은 할 수 없다. 이걸 알아요.
알겠습니다.
예.